안녕하세요, 코박사입니다. 캠핑장에 왔는데요. 오늘은 제 파티라이트, 제가 만든 파티라이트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. 마이크를 샀는데 마이크가 고장이 나가지고, 파티라이트는 아답터, 그 다음에 전구 소켓, 연장선, 가방은 폼이 다 들어가 있고 폼을 두껍게 놨어요. 보시면 가방을 열어보시면 여기 전등카드, 저는 약간 이런 색의 동을 좋아해서 이걸로 가져왔습니다. 그 다음에 앞쪽에도 수납할 수 있는 포켓이 있습니다. 여기다가는 뭐 아무거나 넣으셔도 되고, 저는 dimmer 하나 더 왔습니다. 무선 dimmer. 코보 파티라이트는 12V니까 무선 dimmer로 밝기 조정이 됩니다. 그리고 에디슨 전구, 이 12V 에디슨 전구는 보통 가격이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가격이 한 7,000원에서 17,000원 사이에 판매가 되는 겁니다. 이 하나가 17,000원까지 판매를 하더라고요. 이거보다 조금 더 길긴 한데, 아마 이 전구 보통 다른 업체에서 사시려면 하나에 한 10,000원 정도는 주셔야 돼요. 이거는 밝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5W짜리 그냥 일반 플라스틱 재질인데 떨어뜨려도 이건 깨지진 않습니다. 그 대신 색감은 조금 떨어져요. 파티라이트 소켓이고 12V냐 220V냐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, 220V는 일반 가정집 전기를 220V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컴퓨터 모니터나 이런 거 아답터를 사용하는 제품들은 이제 12V를 많이 쓰는데요. 12V는 장점이 제어가 쉽다는 거, 밝기 조절이나 속도 제어가 쉽다는 거고, 그리고 안전하다는 거. 12V 코보 파티라이트 장점은 밝기 조절이 되고 안전하다는 게 장점입니다. 보통 그 파티라이트 보면 방수등을 많이 쓰는데, 그 방수등을 쓰는 이유는 이제 이런 야외에서 쓰실 때 물이 묻으면 감전사 할 위험이 있잖아요. 그다음 그래서 이 방수 소켓을 쓰는데, 이 실제 이게 220V용이에요. 12V용이 아니고, 근데 여기를 제가 인증을 받을 때는 이제 DC 12V로 해서 인증을 받았습니다. 전자파 인증을. 선도 상당히 굵어요.
보시면 연결형이라 무한 연결도 돼요. 만약에 파티라이트가 좀 긴 게 있다, 더 길게 쓰고 싶다 싶으면 연결해서 쓰시면 됩니다. 아답터는 5.5에 2.1파이짜리 쓰시면 돼요. 5.5에 2.1파이라는 게 뭐냐면 여기 외경이 5.5고 이 안에 조그만 구멍이 2.1이라는 겁니다. 2.1mm. 이렇게 그냥 쓰시면 돼요. 전기선 연결하기 귀찮아 가지고 저는 저희 그냥 파워뱅크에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. 에디슨 전구 이제 설치해 보겠습니다. 비너를 안 가져왔네요.
괜찮아? 괜찮대.
파티라이트 설치는 다 끝났고요. 보시면 이렇게.